One, two, three. 제가 원래 한국 축구가 아주 발전된 그런 축구라는 것을 원래부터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최근 2년 동안 저희 스승이신 박항서 감독님을 통해서 한국 축구에 대해서 더잘 알게 됐습니다. 아 그리고 네이 박항서 감독님을 통해서 에 한국 축구 어의 훌륭한 점 어, 경험에 대해서도 에, 많이 배우게 됐습니다. 아 인천 유니듯은 네 한국에서 아주 훌륭한 네축구단이며 그리고 저는 에 선정이라는 선수도 이 인천 유니듯에서 아동을뛴바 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정 선수를 통해서. 인천 유네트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들었고, 에, 아주 훌륭한 축구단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인천 유네트에 서득하게 됐습니다. 에, 그, 쩡 아, 선수는 네, 인천 유네트의 전술 전력에 대해서 에, 저에게 많이 설명해 줬습니다. 그 인천 유네트에 저에게 정말 에, 적합한 에, 그런 도전이라고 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한국에서 축구하면서 저 개인적으로도 많이 발전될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저희 생각합니다. 그리고 적응 문제에 대해서는 아, 저 개인적으로 해외에서도 네, 운동 해 봤기 때문에 아, 물론 노력해야 되지만 네, 크게 걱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 아, 박스 아, 제가 학하고 얻는 것이 많 nhiều từ Thầy Bắc đã đến từ Hàn Quốc, vậy nên là cái bóng đá của Hàn Quốc, thì tôi nghĩ là Thầy Bắc đã đưa cái bóng đá của Hàn Quốc vào trong đội tuyển của Việt Nam và để cho đội tuyển Việt Nam phát triển hơn, và tôi nghĩ tôi học hỏi được rất nhiều từ Thầy Bắc. Và đó là điều tôi để được đến thi đấu ở đây thì tôi nghĩ đó là một

어, 베트남에서는 증명받았지만, 지금 아주에 한국에서는 증명을 이제 받아야 되는 상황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베트남에서는 항상 매번 1 0분을 달고 있었는데, 뭐, 인천에 오니까 지금 23번을 배우을 받았습니다. 뭐, 그런 것부터 어, 다시, 어, 떤 다시, 시작해야 된다는, 어, 자세를 가져야 된다 생각하고 있고, 저는 어, 그 제가 베트남 대표팀 감독을 맡으면서 어, 첫 번째 그 해외 진출이 우리 골키퍼 람 선수가 갖고, 그 다음에 한국에는 옹팡그 다음에 또정 선수가 태국으로 두 명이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뭐 어떤... 우리 혜태나 어떤 뭐 축구에, 베트남 축구의 관계자들 만날 때마다 기회가 있으면, 저는 우리 이영준 코치도 마찬가지지만, 어, 좀 해외 진출을 계속적으로 권장하는 편입니다. 그 이유는, 어 개인의 어떤 그 성장도 있지만, 또 저는 우리 베트남 선수들이, 어, 현재 베트남 축구의좀 높은 수준에 가서 어떤 경험과 어떤 그 시스템을 많이 접목시켜서 다음에 이, 이 선수들이 선수뿐만 아니라 지도자로서 됐을 때도 그런, 음, 해외에서 어, 경험했던 부분을 어, 그 다음에 어, 또 후배들한테 배터랑 후배들한테 기회를 제공하는 문을 열어줘야 된다는 걸 강조하고 있고 또 그런 기회가 우리 공풍한테 우리 K리그를 알릴 수 있다는 회에 대해서 저는 정말로 어 인천 유나이티드도 무단하게 감사드립니다.